산세가 험하고 평야가 적은 충남 청양. 수백 년이 넘는 세대 동안 이어져 내려온 구기자 농업은 청양군 일대 사백칠십구 제곱킬로미터 규모로 완만한 산간 분지와 어우러진 독특한 재배 경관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청양 구기자 전통 농업이 오랫동안 형성해온 유무형의 농업 자원 중 보존할 가치가 있는 국가 중요 농업유산 제십구 호로 지정됐는데 충남에서는 금산 인삼농업, 서천 한산모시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국가 중요 농업유산 지정으로 삼 년간 총 십사억 삼천만 원에 달하는 농업유산 보존 활용을 위한 자원조사 등의 사업비가 지원됩니다. 지난해 말 충남에서는 최초로 광천 토굴새우젓 가공업도 국가 중요 어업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과거 순수 어업으로만 한정된 국가 중요 어업유산이 가공시설로 확대 지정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토굴새우젓 가공업은 연중 십사에서 십오 도의 온도와 팔십오 퍼센트의 습도가 유지되는 토굴에서 연간 사천삼백 톤의 새우젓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광천 토굴 새우젓에는 브랜드 개발 등을 위한 국비 등 칠억 원이 지원됩니다.